에, 오늘 하는 어, 제바달다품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어느 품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만은 이 제바달다품 알고 보면 대단히 중요하고 유명하고 중요한 품이 제바달다품입니다. 그거 왜 그러냐? 이 제바달다품에는 가장 불교에서 중요한 대목이 둘 들어 있습니다. 하나는 악인성불. 아, 쉽게 말하면은 이 세상에 아무리 극악 무도한 짓을 한 악인이 있다 하더라도 그가 진심으로 뉘우치고 참회를 해서 그 후 참으로 바르게 불도 수행을 해 나간다면은 그도 틀림없이 성불을 하게 된다. 이거를 밝혔습니다. 이 부처님이 서른다섯에 성불하셔서 이 법화경을 설한 것은 팔십의 열반에 들어가시기 전 칠 년 전부터 법화경을 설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나이 칠십 좀 지내가지고 시작이 됐는데 <clears throat> 그 전에는 일반적으로 극악무도한 짓 하던 사람은 절대로 그거는 죄도 못 받는다, 성불 못한다, 이래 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장 무도한 극악한 짓이 뭐냐 하면은 오욕죄입니다. 오욕죄. 오욕죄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부모를 죽인 죄, 스승을 죽인 죄, 그리고 선지식 고승을 죽인 죄, 그리고 승단이 화합입니다. 화합을 파기한 죄, 다섯 번째가 부처님 몸에 피를 낸 죄. 이걸 오욕죄라고 그러고, 이 오욕죄는 참으로 용서받기 어렵다. 그래서 오욕죄라고 하거든요. 다섯 가지 아주 극악스러운 죄다. 그랬는데 요 법화경에 들어와 가지고 비로소 이 제바달다품에서 참으로 아무리 극악무도한 짓을 한 악인이라고 하더라도 그 헌짓을 뉘우쳐서, 진심으로 뉘우쳐서 마음을 돌려가지고 불도 수행을 한다면은 틀림없이 그도 꼭 성불한다. 이래서 불교의 개공성불도 일체중생 개공성불하는 얘기가 이게 바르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이 악인성불이라는 이걸로 해서 그야말로 불교가 바른 입지를 갖다가 세울 수가 있게 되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여기 법회 쭉 보면은 물론 음, 처사님들도 많이 계시지만은 더 많이 보살님들이야, 그 불교세계는 여인들이야, 여성들이야. 아? 그런데 부처님 당시 그때만 해도 일반적으로 여성은 참으로 죄장이 많아서, 어? 그래서 어, 뭐 제석천왕도 못 된다, 대범천왕도 못 된다, 전륜성왕도 못 된다, 뭐 심지어 음, 어, 마, 마왕도 못 된다, 성불도 못 된다, 이래 내려왔단 말이요. 어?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참 어, 차별을 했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엄연히 내려왔어요. 그랬는데 요 법화경을 설하면서 제바달다품에서 뚜렷하게 여인 성불, 여성도 틀림없이 다 성불한다. 여러분, 이 인류 세계에 여성이 반 아니요, 반은 성불 못한다는 가르침 가지고 어찌 개공성불도를 얘기할 수 있으며 참으로 일체중생 제도한다는 말이 쓸 수가 있느냐 이 말이야. 하나 그 전까지는 그래 왔어요. 어? 어, 그런데 이 법화경에서 이걸 뚜렷하게 그 얘기해 놨습니다. 여러 어, 여성 불자들 제바달다의 여인 성불하는 대목을 보고 알게 되면 막 가슴속이 시원해질 것입니다. 물론 근기에 따라서 그 근기를 이끌어가고 할 때에는 다 일반적으로 해오던 거를 위에서 이제 해왔지만 결국은 궁극에 와가지고는 틀림없이 악인 성불, 여인 성불 틀림없이 다 된다.
그래, 이 대목에서는 박수 받을 줄 알았어. 어, 제바달다는 부처님 출가 제자의 한 사람이며 또한 부처님의 출가하기 이전의 속가 갑이라고, 갑이라성, 아, 그쪽에 서가족의 일가 친척으로 말하자면 부처님과 사촌관계 되는 사람의 하나입니다. 제바달다가. 아, 부처님께서 서른다섯에 성도하시고 그 후에 약 육 년쯤을 아주 여러 나라를 다니시면서 열심히 최초의 에, 교화를 갖다가 열심히 하시고 육 년쯤 돼가지고 이제 시절 이전이 됐다 싶으셨는지 고향인 북쪽 가비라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고향에 돌아가서 가르침을 열심히 핀 결과 일가 친척 서가족의 사람들 가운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발심을 해서 부처님 제자가 돼 출가한 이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요 제바달다도 그 무렵에 부처님 제자가 된 사람입니다. 또 역시 그 무렵에 제자가 된 사람 하나 유명한 게 아란입니다. 아란. 그때 아란은 부처님보다 약 스무 살 차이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이 제바달다 나이가 꼭 얼마였다고 하는 것이 어디 나온 데가 없지만은 대강 추측하건대 그저 아, 아란보다 조금 위가, 그래서 부처님과의 나이 사이가 이십 살은 좀 못되더라도 비슷한 어, 차이가 있었던 걸로 이제 추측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출가해서 부처님 따라 수행을 하는데 요새 흔히 말하듯이 아마도 서가족의 부처님과 같은 유전자 디엔에이를 받아서 그랬는지 이 제바달다 인물도 혼추록에 잘생겼고 머리가 팽팽 잘 돌아가고 또 재능이 다능대지하고 아주 굉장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인물이 부처님 제자가 돼가지고 좀 열심히 불도 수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차츰 부처님이 제자나 그들이 수행하는 것을 보시고는 가끔 경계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하면은, 아, 불교는 번뇌망상을 싹 놓아 그야말로 이 세상 눈앞에 보이는 모양 있는 모든 물질로 이루어진 것은 다 생겼다 없었다 인연 따라 없었다 생겼다 하는 것이고, 그것은 임시 있는 것이고 영원하지 못한 것이고 따라서 무상한 것이다. 때문에 그건 다 공한 것이다. 이것을 확실히 깨달아 알게 되면은 이 세상의 모든 집착과 번뇌 망상 다 놓아버리게 되고, 따라서 인생의 가장 중대한 생사 일대사도 그러한 경지에는 생사가 붙지를 못합니다. 따라서 생사해탈하야 진리를 보는 눈이 열려서 득도, 불도를 이루는 아라한과를 얻게 되고, 부처님도 아라한이십니다. 부처님은 대아라한이라고 이제 그럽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불도를 닦는 것은 목표를 그 생사해탈하고 진리의 눈이 열리는 아라한과를 얻기를 바라고 해야 되지. 그런데 아라한과를 얻기 전에, 아라한과를 얻게 되면은 다른 것도 많지만은 대표적으로 여섯 가지 신통을 얻게 된다. 여섯 가지 신통, 어, 누누이 설명을 하면 재미있지만은 간단히 말하면은, 첫째, 천안통, 하늘천자 눈한자 천안통은 이 세상의 온갖 사물 모든 것을 환히 속지 않고 바로 보는 안목이 열려, 지혜가 열린단 말이에요. 천안통. 그 다음에 숙명통, 이 세상의 모든 이 수없는 중생들이 과거 전세의 모든 일을 낱낱이 환히 다 아는 지혜가 열려. 그게 잠잘 숙자 목숨자 숙명통이에요. 그 다음에 아, 일반적으로는 들을 수가 없는 소리 다 듣고, 그 다음에 인간도 뭐 여러 가지 언어가 많이 있잖아요. 그거는 물론이지만은 인간 아닌 동물의 그런 의사소통한 것도 다 듣고 아는 그걸 천이통, 하늘천자 귀자 천이통. 그 다음에 뭐 널리는 이 세상 다 하지만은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내 소리 들으면서도 속으로는 벌써 집에 왔다 갔다 하고 뭐 뭐 점심 때 우리 애 와가지고 뭐 뭐 어, 뭘 챙겨 먹나 어쩌고 마음은 벌써 집에 가서 냉장고 음, 열고 또 닫다 하고 한단 말이야. 그런 거 다 마음의 생각을 다 알아. 에? 그게 타심통이야. 타심통. 어, 요것이 앞전자 전오통이라고 합니다. 이 전오통은 가령 불도 수행을 통하지 아니해도 다른 종교나 어떤 다른 뭐 음, 방법 해서도 열심히 닦으면은 이 다섯 신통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 불도를 닦지 않으면은 안 되는 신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여섯 번째 루진통입니다. 루라고 하는 것은 물이 줄줄 소코리에다가 물 하면 줄줄 새가지고 아무것도 안 남잖아요. 그러듯이 번뇌가, 번뇌란 말이에요. 번뇌가 다 해서 생사를 해탈하고 모든 망상 다 여인, 그래서 아라한과를 얻게 되는 이걸 루진통이라고 합니다. 이 루진통은 다른 방법 가지고는 안 됩니다. 오직이 불도 수행을 해서만 루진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루진통을 얻게 되면은 따라서 앞에 다섯 신통 다 저절로 다 얻게 돼. 예? 그러는데 제자들 가운데 보면은 그좀 파뜻하게 눈에 신통스러운 거를 그만 얻으려고 먼저 다섯 가지 앞 다섯 오통만을 닦으려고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제자들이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보면 이 실제 루진통을 닦는 일이 소홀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